네, 안녕하세요. Sirius 티비의 정원입니다. 사월 마지막 주 시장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월요일 날은 보험주랑 대형주 위주로 올랐고요. 음, 현대차, 삼성생명, 뭐 씨제이, 삼성화재, 에스디아이 대형주들이 우르르 오르면서 좀 시장이 상승을 보였습니다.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비엠, 뭐 이차전지주들도 올랐고, 뭐 반도체주도 오르고, 기아 뭐 이런 큰 주식도 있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씨엔지 하이테크 반도체 관련주 이런 주식들이 두각을 보였습니다. 수급으로는 야스, 이것도 뭐 반도체 관련주인데, 삼화왕관 이런 주식이 조금 차트가 좋아 보였고, 화요일날은 태양광, 그 다음에 케이비금융, 현대차, 음, 자동차 관련주들이 조금씩 반응을 보이네요. 테마, 현대차가 좀 올라가지고 지금 조정 중입니다. 테마는 마이크, 마이테크로 토나논이랑 사피엔 반도체랑 피제이 메탈, 금양그린파워 이런 거 다 태양광주거든요. 에스디엠, 윌링스, 위메이드, 그 다음에 위메이드는 게임주인데 게임주 조금 두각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대명에너지, 신스틸, 동국 알엔에스, 핸디소프트의 차트가 좋아 보이거나 돈이 좀 들어왔거나 해놔서 적어놨습니다. 수요일날은 반도체, 그리고 우주, 우주항공, 뭐 위성 관련주들이 좀 올랐습니다. 현대 오토에버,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대형주들이 좀 올랐죠. 대형주들이 올랐기 때문에 이번 주 시장이 좋았습니다. 제가 음, 이십일부터 조금 시장이 오를 거라고 점성학적으로 예측을 했고, 뭐 틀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테마, 쎄트렉아이, 뭐 한양 디지텍, 에이피 위성, 우주 일렉트로, 한화 엔진 다 모두 우주 관련주들이 테마가 우르르 올랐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성, 성유전자, 이노션, 파이버 프로 이런 쪽이었고, 목요일날은 화장품 관련주랑 제지 관련주들이 좀 올랐어요. 씨제이 대한통운, 한국단자, 대형주들 이런 것도 올랐습니다. 한국단자 이런 것도 다 자동차 관련주고, 지금 뭐 지금 뱀띠, 뱀띠 달로 이제 조금 있으면 넘어가고 있고, 목성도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약간 이동, 사화 자체는 또 이동의 에너지이기 때문에 뭐 자동차 관련주들이 한번 또 두각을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대한통운 이런 것도 사실은 이동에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테마, 뷰티 스킨, 뭐 이렇게 화장품 관련주, 리더스 코스메틱 이런 것도 올랐고요. 한국석유, 그리고 삼륭물산이나 모나리자 이런 것들 뭐 제지 관련주고요. 수급은 동국제강이랑 샘표, 신풍, 이엠넷 이런 것들이 약간 차트에 반등의 기미가 보였어요. 금요일날은 석유, 아, 석유가 아니에요. 제가 잘못 썼네요. 이건 전기인데 전기 전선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고요. 삼성생명, 삼성화재, 케이비금융, 에스케이하이닉스 올랐고요. 네, 뭐 전기 전선 지금 뭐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에 어, 전기 전선에 공급이 많이 들어간다 해가지고 전기 전선주들이 많이 오르고 있죠.
이때 지금 한 번씩 다 돌아가면서 계속 오르고 있어요. 대명전선, 세명전기, 제일전기공업, 가온전선, 일지전기, 대한전선. 관련이 있었다기보다는 얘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업종에서 전기 관련주들이 오르니까 뭐 같이 오르는 거죠. 실제로 이상 아직 뭐 에이아이 반도체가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도 아니지만은 그냥 세력들이 지금 여기에 돈이 몰려 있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하나투어, 모두투어 이쪽에도 지금 약간 반등의 기미가 보고 있어요. 여행주들이 약간 조금씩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게 보여집니다. 네, 다우 산업 보게 되면은 뭐 이십 일부터 역시, 예, 제가 이십 일부터 조금 다시 반등을 보일 거라고 예상했는데 반등했다가 다시 약간 주저앉았다가 다시 약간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오히려 나스닥 쪽은 지금 뭐 물가의 지표가 약간 그래도 안정적이다 이런 말을 하면서 조금 크게 올랐습니다. 다시 제자리를 찾려, 찾아가려는 그런 힘이 조금 커 보인다는 거죠. 이십 일부터 다시 상승을 한다고 한, 오, 어, 제가 차트 돌려봐야 하는데 그때는 당분간은 좀 상승 기조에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여요. 어, 코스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코스피 역시도 약간 뭐 올랐다가 이제 훅 주저앉았다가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선까지 잠깐 줄, 줄 밑으로 내렸다가 다시 이십 일 이후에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뭐 이런 거 점성 차트 보고 사실은 보고 점성 차트나 뭐 일진이나 이런 거 보고 예측하는 건데 그대로 대부분 흘러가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기복은 있지만은 사실은 그 큰 흐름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여집니다. 코스닥은 오히려 조금 대형주 위주로 이번 주 올랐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이런 큰 주식들이 오르기 때문에 약간 소형주들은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약간 대형주가 조금 크게 오르기 시작하면은 관심이 좀 덜해지게 되죠, 코스닥이. 오히려 대형주에 돈이 확 몰리게 되고, 그리고 대형주를 건드리는 사람들은 되게 외국인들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사들이기 시작하면 대형주가 올라갑니다. 이 시기에 만약 대형주에 돈이 몰릴 때 코스닥에서 어, 잡주 가지고 놀고 있으면은 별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대형주 시기엔 또 대형주 붙어주고 코스닥이 좀 오를 땐 또 코스닥이 붙어주고 하는 그런 지혜가 좀 필요한 겁니다. 제가 기사는 이번 주 기사는 좀 읽어봤는데 뭐 딱히 중요한 기사들이 없어가지고 그냥 지금, 지금 프레젠테이션 만들지는 않았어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